미쳤어요? 이게 대체 무슨 짓이에요?
와인 두 병이랑 치즈 플레이트 부탁드려요.
1208호실 전 아내가 묵는 방에서 룸서비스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내가 직접 갖다 줄게. 저는 와인과 치즈를 챙겼습니다. 그리고 간직했던 사진 한 장을 꺼내 와인병 사이에 끼워 넣었습니다. 2년 전 공항에서 날 떠나던 날 찍은 바로 그 사진. 그녀는 그 사진을 보자마자 소리 지르며 치워버렸죠. 그날 밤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? 이 기막힌 사연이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살표를 따라 전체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.